자, 팔 번 문제 해보겠습니다. 어, 팔 번 문제는 다항함수 에프엑스, 지엑스가 있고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다음 같은 게 성립해라고 돼 있는데, 야, 이거 모르면 모르면 이거 좀 음, 거시야지 이제는. 그치? 자, 저 정도는 이제 알아야 됩니다. 어, 이걸 통해서 첫 번째 이 에프엑스는 말이야 무슨 함수? 자, 기함수야 라는 것을 알 수 있어야 되는 것이고, 자, 지엑스는 무슨 함수다? 지엑스는 어, 얘는 우함수야 라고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거지. 그치? 그러면서 여기서 추가적으로 당연히 자, 우리가 기함수랑 우함수랑 더하면 뭐가 됩니까? 라고 했을 때 이것은 기함수도 아니고 우함수도 아니야 라고 쓸 수 있어야 되는 것이고, 그치? 자, 기함수랑 우함수랑 곱하면 뭐가 된다? 당연히 얘는 기함수가 됩니다 라고 써줄 수 있어야 된다. 자, 이 정도까지는 여러분들이 당연히 알고 있어야 되는 것이고, 혹시 몰랐다고 한다면은 어, 공부해야 돼. 누군가한테 물어보고 직접 공부를 해 주셔야 됩니다. 알겠지? 자, 그런 다음에 어, 어, 에이치엑스. 아, 봐봐. 에이치엑스가 어떻게 돼 있으니까? 에이치엑스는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라고 돼 있잖아. 그러니까 얘는 뭐야? 얘는 당연히 기함수라고 볼 수 있겠다 라고 하는 거지. 그치? 자, 그러면서 우리한테 integral 마이너스 삼부터 삼까지 저 안에 있는 함수를 적분해 봐 라고 돼 있는 거네. 그렇다면은 아, x 더하기 오에다가 h prime x가 될 것인데, 자, 이 녀석을 얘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 얘는 뭐냐? 얘는 얘는 당연히 미분했으니까 우함수죠. 얘는 우함수입니다. 미분했으니까. 기함수를 미분하면 우함수가 된단 말이야. 그치? 자, 이것도 한번 써볼까? 아, 기함수를 기함수를 자, 미분하, 미분해 주게 되면은, 여기다 미분해 주게 되면은 뭐가 된다? 우함수가 된다. 우함수가 된다. 오케이? 자, 우함수를 역시 미분해 주게, 되, 주게 되면 뭐가 된다? 기함수가 된다 라고 하는 거야. 물론 그렇긴 한데, 그렇긴 한데 이게 이제 좀 주의해 줘야 되는 게 있어. 그러면은 우함수를 적분하면은 뭐가 됩니까? 라고 하는 거지. 우함수를 적분하면은 뭐가 됩니까? 기함수가 됩니까? 자, 이것은 아니다. 아니다. 알았지? 자, 그럼 기함수를 적분하면은 우함수가 됩니까? 우함수가 됩니까? 이건 맞다가 되는 거야. 어? 자, 왜 그러냐면 얘는 왜 안 되냐면 적분상수라고 하는 놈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 오케이? 적분상수. 적분상수가 들어가게 되면 그것은 우함수가 아니고, 만약에 적분상수가 없다, 적분상수가 영이다 라고 한다면 그럼 기함수가 되는 게 맞아요. 하지만 자, 지금은 우함수를 적분했을 때 적분상수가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우리가 기함수라고 단정 지을 수는 없다. 알겠지? 그래서 요 내용은 여러분들이 또 잘 기억해서 공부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러다 보니까 기함수를 미분했어 우함수가 될 거고, 그렇다면 이제 이 녀석을 우리가 전개를 해줬을 때 xh prime x 더하기 오 h prime x가 되는데, 자, 그렇다면은 얘는 뭐가 되느냐? 얘는 자, 우함수랑 기함수랑 곱했으니까, 기함수랑 곱했으니까 얘는 기함수가 되는 것이고, 자, 얘는 당연히 우함수가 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각각을 그렇게 독립적으로 보는 거야. 오케이? 자, 그렇게 간 상태에서 우리한테 이제 뭘 해라? 적분해라. 그럼 세 번째. 자, integral 마이너스 삼부터 삼까지 자, 요 함수 xh prime x 더하기 오 어, h prime x dx 계산해 주자는 얘기인데, 이런 식으로 이제 적분 구간이 마이너스 삼부터 삼까지 절대값이 동일하다라고 한다면 우리 이제 기함수 어떻게 적분하는지 알고 있으니까 이 안에서 얘네들은 없어져도 돼. 그치? 그럼 누구만 남아? 얘만 남게 되는 것이고, 그러면 오는 앞으로 빼주겠죠? integral 마이너스 삼부터 삼까지 h prime x dx인데 얘기했듯이 이 녀석은 우함수입니다. 우함수. 우함수. 우함수면은 자, 이 적분 구간 또한 어떻게 바꿀 수 있어? 얘를 영부터 삼까지로 바꿀 수가 있죠. 대신 이가 앞으로 튀어나오기 위해서 썼으니까 준비된 오랑 만나서 십으로 바, 어, 바뀔 거고, 그러면서 h prime x dx가 되면은 결국 얘를 적분했을 때 뭐가 된다? 얘는 에이치 삼 마이너스 에이치 일을 영을 찾아주는 거랑 똑같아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렇게 돼 있을 때 얘가 뭐야? 얘가 십이 되니까, 얘가 십이 되니까 그때 에이치 쓰리를 찾아봐 라고 돼 있는 거지. 그치? 어, 그러면은 얘랑 얘가 약분됐으니까, 아, 에이치 삼 마이너스 에이치 영이 일인 건 알겠는데 도대체 에이치 영이 뭐야? 라고 하는 거지. 에이치 영이 뭐냐? 자, 에이치 영이 뭐냐? 이게 좀 궁금한데, 자, 여기서 다시 어디로 돌아가냐면 에이치엑스가 기함수였다라고 하는 것이 좀 필요하고, 알겠지? 기함수였다는 건 필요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어, 이렇게 또 여기서 좀 여러분들이 중, 이거 되게 뭐라고 하냐면, 뭐라고 하냐면 여러분들이 좀, 음, 낚이기 쉬운 문제야, 되게. 어, 보면 어, 전혀 어렵지 않은데? 어, 이거 쭉쭉쭉 이렇게 풀다가 어느 순간 틀린 적, 틀릴 수가 있단 말이야. 오케이? 자, 이게 여러분들이 뭘 좀 잘 못할 수가 있냐면은 기함수가 말이야, 원점 대칭인 거 맞잖아. 그치? 그치? 여기다 쓸게. 자, 기함수가 말이야, 자, 원점 대칭이야. 그 원점 대칭이면은 항상 원점을 지납니까? 생각해봐. 항상 원점을 지날 것 같아? 분명히 그렇다고 대답하는 친구 있을 거야. 그치? 이러니까 틀릴 수가 있다라는 거지. 오케이? 자, 우리가 원점 대칭이야. 만약에, 자, 지금 쓴 것처럼, 자, y는 에이치엑스가 자, 기함수인데, 그럼 에이치 영이 영이니? 라고 물어본다면, 이거는, 어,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어. 오케이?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어. 그럼 언제 맞냐? 라고 했을 때, 이게 바로, 그래서 이게 있는 거야. 다항함수. 에프엑스, 지엑스가 다항함수로 써있지. 다항함수는 무슨 함수냐면 연속함수입니다. 자, 이게 만약에 연속함수면은 그러면 에이치 영이 영이 되는 게 맞아. 오케이? 근데 에이치엑스가 연속함수가 아닐 수도 있어. 어, 선생님, 원점 대칭인데 연속함수가 아닐 수도 있어요? 아, 있지, 당연히. 뭐가 있어? 유리함수 있잖아요, 유리함수. 그치? 자, 유리함수. 유리함수는요, 이렇게, 이렇게 그려지죠? 자, 얘 당연히 원점 대칭입니다. 하지만, 원점 대칭이고 기함수기도 하지만, 원점을 안 지나잖아. 알겠지? 그래서 여기서 사, 어, 여러분들 굉장히 많이 낚일 수가 있고, 어, 이 문제야 뭐 그냥 그럭저럭 푼다 하더라도 굳이 저거 생각 안 해도 답은 맞출 수 있겠지만, 어, 만약에 학교 시험에서 이런 문제를, 이런 비슷한 문제를 변형해서 낸다라고 한다면, 나 같으면은 어떻게 연속함수 안 줄 수도 있어. 오케이? 연속함수 안 주고 너네도 어떻게 푸는지 한번 보는 거지. 그럼 아마 분명히 여기를 안 지나는 함수인데도 불구하고 에이치 영은 영이야 라고 하고 틀리는 경우가 반드시 있을 거란 말이야. 알겠지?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조심해 줘야 되고, 어찌됐든 지금은 얘가 연속함수면서 기함수였기 때문에 영이 되는 게 맞습니다. 그치? 그러면 결국 우리가 찾으려고 했었던 에이치 쓰리의 값은 일이 되는 게 맞아요가 되는 거겠지. 알겠지? 그래서 굉장히 좀 조심할 필요성이 있는 그런 문제입니다.